안민석 경기도교육감 예비후보는 십 일 경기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광명 진성고 배정미달 사태와 사서교사 경력 삭감 문제를 언급하며 사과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안 예비후보는 임태희 경기도교육감을 향해 무능 행정이 결국 무책임으로 이어지고 불통으로 마무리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능, 무책임, 불통 책임지고 임태희 교육감은 사퇴하라.
특히 진성고 배정미달 사태와 관련해 학령인구 감소와 학교 간 선호도 격차는 충분히 예측 가능했음에도 경기도교육청이 선제 대응에 실패했고 이후 행정 절차 변경과 번복으로 현장의 혼란을 키웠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김남희 국회의원이 지난주 진성고 학부모 간담회에 참석해 해당 문제로 임 교육감에게 연락을 취했으나 전화통화도 일방적으로 종료됐다고 주장하며 지역 국회의원의 공식 문제제기조차도 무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사서교사 경력 삭감 문제에 대해서는 교육청의 자기 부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감사원 감사 결과를 근거로 들었지만 감사원은 경력 삭감이나 호봉 감액 요구한 사실이 없었다며 교사들의 피해를 즉각 원상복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 예비후보는 임 교육감에게 진성고 배정미달 사태에 대한 공식 사과와 정상화 대책 마련, 사서교사 경력 삭감 문제 책임 인정 및 호봉 원상복구 공문 발송, 교사 대표와의 직접 면담을 요구했습니다. 이어 이러한 요구에 응답하지 않을 경우 경기교육을 책임질 자격이 없다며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입니다.
신입생 배정 미달.